우리는 우리 교단은 유아 세례를 주지 않고 헌아식을 함으로 해서 하나님께 우리 아이를 믿음으로 키우겠습니다라는 결심을 하는, 또 결단을 하는 그런 예식입니다. 그래서 우리 헌아식 대상자들은 아이들을 데리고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우리 서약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모에게 물을 때 여러분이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겠습니까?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부모가 되겠습니까? 자녀에게 신앙적으로 모범이 되는 그리스도인 부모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까? 자녀에게 비신앙적인 어떤 행위도 요구하지 않을 것임을 결단합니까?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개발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까? 자녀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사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도록 인도하겠습니까? 네, 다 아멘으로 화답을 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헌화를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과 주님의 몸된 교회 앞에 이재영 정상원 가정, 유동진 김민지 가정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하기로 하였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네, 이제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께 믿음으로 키우겠습니다 하는 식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추후에 하나님 아버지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요것만 같이 이렇게 들면서 하시면 돼요. 네, 들면서 제가 이제 앞에 먼저 할 테니까 저를 쫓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이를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선물임을 믿고 하나님의 방법인 믿음으로 양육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읽음 말하면 복창하고 올려드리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아, 네, 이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쁘죠? 네. 예, 이제 헌화증서를 수여하겠습니다. 헌화증서 이하엘입니다. 엄마가 대신 엄마 아빠 같이 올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운데로 오시고. 성명 이하엘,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인 위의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여 믿음으로 키울 것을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엄마 아빠가 평생 말씀을 준비해서 기도하며 준비해서 줬습니다. 평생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킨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돌아가 주시고, 네. 네, 이제 유동진 형제 가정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헌화증서 유시아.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인 위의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여 믿음으로 키울 것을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엄마 아빠가 주는 평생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돌아가 주시고, 네, 이제 뒤로 돌아주시고요. 자, 뭐 꽃다발 주셔도 될 것 같은데. 네.